내가 간다 했지?
이전 이야기 에피소드 17-1, 17-2 영상을 보고 오시면 스토리가 연결됩니다.
엄마 나 돈 벌었어! 어디에서 사실 거예요, 사면? 그러면은 평당가를 어디로 맞추실 거예요? 그 주변에서 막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돈크라이 주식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돈크라이입니다. 나이는 28살이고요. 주식한 지는 3년 됐습니다.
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주세요.
아, 하나님. 진짜 열심히 사건 살 건데.
아, 혹시 종교가 <laughs> 혹시 아침 식사는 드시나요?
어려서 무교요. <laughs> 간단하게 먹어요. 사과나 그냥 샐러드나 닭가슴살 같은 거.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나요?
7시요.
7시요?
네네.
평소에 항상 7시에 일어나세요?
출근하는 날에는 병원에서 잠을 안 자고 오니까.
아, 지금 직장 다니고 계시는 거예요?
네.
언제 출근하시고 언제는 출근 안 하시는 거예요?
3일 나갔고 3일 쉬고 3일 나가고 3일 쉬고 이래가지고 밤에 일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저께까지 일했고 어제 오늘 내일 3일 또 쉬어요.
몇 시에 출근하셔서 몇 시에 퇴근하신 거죠?
저녁 9시 반에 출근해서 7시 반에 퇴근해요.
9시 반에 출근하셔서 그리고 아침 7시 반에 퇴근하시면 집에 오자마자 바로 주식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주식을 하려고 그 일을 찾은 거거든요.
아, 그래. 아, 주식을 하려고 야간 일을 찾으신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럼 3시 반에 마치면 시간에 6시까지 다 보고 그럼 한 2시간, 3시간 자고 다시 출근하시는 거예요?
시간 해봐야죠. 네. 네. 네.
이렇게 생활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지금 딱 3년 됐어요. 제가 병원을 20년 12월에 들어갔거든요.
네. 주식은 언제 시작하셨죠?
20년 9월. 시드 잠깐 보려고 들어갔는데 아직도 못 나오고 있어요.
아니, 그럼 시드를 잠깐 벌면서 또 주식도 같이 병행하기 위해서 야간 일을 일부러 찾으신 거예요?
<laughs> 그쵸. 네. 낮에 주식을 해야 되니까, 하고 싶으니까.
아니, 그럼 혹시 관련 학과를 아, 간호과 나왔어요?
간호학과 나왔어요. 네.
근데 그때 잠깐 시드목으로 들어가셨는데 왜 아직까지 일하고 계신 거죠?
네.
방배동 선수님과 만쥬님이 함께하는 나주다스쿨 겨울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저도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는데 그냥 아, 1,000만 원만 이제 세 달 빡세게 해가지고 벌고 나와서 1,000만 원 채우면 이제 전업을 해도 될 줄 알았는데.
야간에 근무하시고 또 주 3회 근무만 하시면 되면 나쁘지 않다, 그죠?
네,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주식.
또 4일 근무하고 4일 쉴 때 있어서 다음 주는 월, 화, 수, 목 쉬고 금요일 밤에 출근하고 또 금요일 밤에 출근해서 또 금, 토, 일 일하고 또 월, 화, 수 쉬고 이런 식이라서
네. 네. 그럼 출근 안 하시는 날에는 7시에 일어나셔서
또 아침 일찍 운동 갔다가 네, 헬스를 하는데 주미사를 보니까 나도 저렇게 돼서는 안 되겠다.
아, 운동도 다니세요?
<laughs> 관리를 해야겠다.
아, 저렇게 어떤 거죠?
아, 이게 어떤 그 대머리 빡빡이신 분이 <laughs> 막 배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아, 네.
아, 안 돼, 이거 좀 안 되겠는데 시집도 못 가겠는데 해가지고.
네.
아, 제 인생 좌우명이 있어요. 돈 잃고 스트레스 받을 바엔 돈만 잃자.
근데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요?
지금 진짜 손이 떨려요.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주식 강의를 많이 들으셨어요?
네.
어떤 강의?
그래도 몇 천만 원 쓰자.
아, 몇 천만 원 쓰셨어요? 보통 강의 하나에 뭐 100만 원, 200만 원 정도 하잖아요.
네, 맞아. 비싼 건 300씩도 하고.
그렇죠. 뭐 나주다는 뭐 77만 원, 66만 원이요.
네.
그러면 강의를 최소 1, 20개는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근데 대부분 한, 제가 볼 때는 지금 와서 깨달은 건 한 90%는 개 사기꾼.
개사기꾼이요?
강의를 위한 강의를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진짜. 인생 쓰레기들. 잘못 걸렸죠. 그거 처음에는 그게 답인 줄 알고 막 밤새도록 공부하고 생각해보면은 그게 좀 강의비뿐만이 아니라 그때 날린 나의 노력이 조금 아깝긴 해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너무 바보같이 공부를 했던 거라서 너무 열심히 했었으니까 그게 맞는 줄 알고.
노력과 시간과
그래서 저는 사기꾼들을 진짜 극혐이에요. 그냥 죽여버리고 싶어요.
<laughs> 눈빛이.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 인생을 진짜 망친 거잖아요. 그게.
그쵸. 네. 아, 그럼 검증되지 않은 분들의 강의를 많이 들어보셨던 거예요?
그래서 나 돈 잘 번다 이러고 하니까. 근데 솔직히 강의비 나간 거는 돈이 안 아깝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그냥 제가 열심히 노력을 했던 게 그냥 지금 생각하면 좀 뭔가 억울하기도 하고 그냥 그렇더라고요.
네. 갑자기 갑자기 어떻게 된 거죠, 이게?
<laughs>
아, 정말 억울하셨나 보네요. 그죠?
네. 근데 그래서 좀 약간 유튜브 이런 것도 그냥 잘 보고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아무리 공짜고 다 알려준다고 막 이렇게 해도 진짜 사기꾼들 많거든요.
네.
근데 사기꾼만 아니었어도 조금은 빨리 왔을 건데 뭐 지금도 가는 길이지만 그거를 떠나서 어쨌든 나는 헛시간을 보낸 거고 그냥 내가 진짜라고 믿었던 게 다 뻥이었으니까 그거에 대한 배신감도 진짜 크고
아, 뭐 어떤 사연이 있으셨나요, 혹시?
그냥 사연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냥 주식하는 사람들이 90%는 다 그냥 사기꾼인 것 같아요. 아, 딱 1%만 더 올라주면 좋겠다.
아, 그럼 손절하실 거예요?
네, 진짜 할 거예요. 제가 진짜 주식하다가 하도 많이 울어서 그래서 돈크라이거든요.
채널 이름이요?
네, 그만 울자 해서 <laughs> 돈크라이. 진짜 많이 울거든요.
왜 우시는 거죠?
눈물이 나던데요. 상황이 분하고 억울하고 약오르고 이거 내가 나가서 돈 벌려면 또 몇 날 며칠 고생해야 되고 다 온 것 같은데 나는 항상 제자리 걸음이고 발전 없어 보이고 미래도 캄캄하고 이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평소에는 그렇게 많이 안 울었는데 주식하고 나서 눈물이 진짜 많아졌어요.
네. 어떤 점이 잘 안 되는 것 같으세요?
이게 아무리 많이 알고 공부를 한다 한들 진짜 중요한 게 심리잖아요. 근데 이 심리는 백날 첫날 공부를 해도 안 바뀌는 거예요. 근데 지식이 없으면 지식은 공부를 하고 내가 잠시간 줄이고 해서 공부를 하면 되지만 이 심리는 계속 나와의 싸움이잖아요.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돈을 주고도 고칠 수가 없는 거니까. 내 노력으로 100% 노력으로 고쳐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주식이 딱 심리가 사람 심리랑 반대로 가잖아요.
음,
그래서 모든 사람이 돈을 잃잖아요. 그거를 이겨야 되는데 아직도 그걸 그냥 못 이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약간 <laughs> 널브러지셨는데 왜 이렇게 된 거죠?
아, 1% 올라갔다가 사람 희망회로 돌리게 만들고 다시 빠졌어요, 1%까지.
시간 외에서요?
네, 아까 팔걸. 아, 아까 팔걸 1%면은 씨. 근데 조상님이 도와주신 것 같은데.
어떤 종목의 특성이라고 해야 되나? 종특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이런 거에 다 꿰뚫고 계셨거든요.
올라운더라서 다 쳐맞아봐서 알아요. 그거를. <laughs> 여기서 얼마나 쳐맞아봤고 여기서 늘리마다 쳐맞아봤고 다 쳐맞아봐서 종특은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상따 했다가 얘는 상 맨날 풀리는 애구나, 얘는 갭이 안 뜨는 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사실 공부라고 할 것도 따로 없죠. 그냥 뭔가 장중에 계속 흐름 보고 장중에 차트 찾아보고 나머지 공부는 잘 안 하거든요. 그냥 장 끝나고.
네. 그럼 약간 우리 학교 다닐 때 학교 수업에 충실히 하는 그러면
그쵸, 맞아요. 지나간 차트가 사실 뭐 크게 의미 있진 않잖아요. 차트를 만들어가지고 가는 과정이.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에서 매매를 하시려고 하나요?
그쵸. 왜냐면은 제가 지금은 시드가 아주 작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억 단위로 할 건데 그때 가서도 똑같은 매매를 계속 하고 싶거든요.
이런 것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주미서 보면 맨날 나오던데요? 수익일 때도 나는 억 단위에서 노는 데에서 했다 이런 분들 다 대부분이잖아요.
그럼 오늘 또 거래대금 많이 터진 곳에서 하신 거예요?
그쵸. 오늘 매매한 게 에코하이, HPSP, 레인보우.
그러면 지금 거의 1년 정도는 거의 주도주라고 해야 되나? 거래대금 많이 터진 게 그날의 주도주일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네, 네, 네.
계속 주도주에서 그래도 치고받고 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아, 근데 뇌동 터질 땐 또 다른 것도 많이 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냥 그걸 알고는 있으니까 최대한 여기서 아니면 최근에 셌던 종목 어제 셌거나 거래대금 한번 터지면 빵빵빵 터지는 애들.
그러면 이제 거래대금 없는 잡주 매매를 하시다가 이렇게 좀 거래대금 많이 터지는 강의 주도주에서 매매하시게 된 계기가,
강의 영향도 좀 컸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네네네.
강의에서, 여러 강의에서 좀 거래 활발한 곳에서 해라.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혼자서는 못 깨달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뭐 들었던 모든 강의가 다 조금의 값어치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공부한 시간도 그냥 아무리 사기 강의였어도 <laughs> 그 사기를 치려고 그 사람들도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아주 그냥 헛되이 보낸 시간은 아니었을 것 같고 이런 강의 아니었으면 좀 깨닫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니, 그 얘기도 맞는 얘기네요.
그쵸?
사기를 치려면 어느 정도 공부는 해야 되니까.
응. 네, 맞아요. 근데 오늘 손절남님 와가지고 하루 종일 어떻게 보면 진짜 9시부터 3시 반까지 계속 옆에서 같이 했잖아요. 진짜 한 강의 1,000만 원 이상 들은 것보다도 훨씬 깨달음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완전 깨달았어요.
몇 번째 깨달으신 거죠, 이거?
2501번째요.
그러면 이거 좀 어차피 주식 계속 하셔야 되잖아요. 여기 박제 하나 하시겠어요?
야, 이 미친년아. 너 <laughs> 그거 못 고치면 주식 접어.
오늘이 11월 28일인데 예를 들어서 한 3개월 정도, 3개월 정도는 내가 진짜 이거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키겠다, 이런 거 한번 해보실 생각 있으세요?
네. 네. 네.
좀 좋은 쪽으로 발전하실 수 있게 뭔가 좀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본인 유튜브 채널에 매매일지를 올린다거나 아니면 나주다 카페에 12월, 1월, 2월, 3개월이라도 똑같은 매매를 하면서 지금 지켜야 하는 것들 매일매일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뭐 OX, OX 이렇게 한번 해보신다거나 좀 누군가 보고 있다고 생각해야지 이게 조금 바꾸는데 힘이 좀 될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해보실 생각이 있으세요?
네. 해볼게요.
잠시만요.
왜요?
코곤 소리. 이거 컴퓨터는 몇 인치예요? 모니터가?
32인치요.
어디 거예요? 모니터.
한성. 근데 좋더라고요, 가성비가.
삼성전자 거. 책상 아까부터 보니까 유리로 돼 있어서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고 여기로 이렇게 좀 둥글게 돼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거 비싼 거 같은데 얼마 정도 주셨죠?
이거 5,000원.
5,000원이요?
네.
왜 5,000원인 거예요?
아, 당근에서 누가 5,000원에 팔길래 얼른 가져왔어요.
네. 아, 이거 거치대는 어디 거죠?
루나레? 자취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옛날에 자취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TV 보면서 이렇게 누워서 맨날 주미상 보면서 자고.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청소는 언제 하신 거예요?
청소요?
네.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
시간을 보고 있는데 조졌어요.
시간에요? <laughs> 젖었어요?
네.
요거 썸네일 하면 좋겠다.
<laughs>
지금 하루 종일 계속 방 안에만 있었는데 밖에 나가서 바람 한번 좀 쐬고 올까요?
네. 네.
바깥에 엄청 춥네.
저 더운데요 지금?
더워요?
열불이 나가지고. 네, 반팔로 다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열불이 나서 덥다고요?
<laughs> 네, 추우세요? 오늘 계좌가 따뜻하신가 봐요.
아, 저 추운데.
네.
평소에 좀 본인이 말을 재밌게 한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세요?
네. 제가 사람들이랑 대화를 할 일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사람 만나면 신나가지고 <laughs> 대화를 많이 해서.
학창 시절부터 약간 좀 이렇게 센스가 있는 편이셨어요?
네. 반에서 웃긴 애들 한두 명씩 있잖아요.
한 명이었어요?
네, 그 중에 한 명이었어요. <laughs>
평소에 성격은 어떤 편이세요?
평소에도 그냥 똑같아요. 까불거리고. 근데 주식하고 진짜 많이 차분해졌어요, 지금.
처음 시작하셨을 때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은 주식하는 거 알고 계셨어요?
처음에는 제가 이제 공무원 시험을 필기를 본 상태였어요. 근데 필기 본 상태에서 준비하려고 하는데 난 창원개미 유튜브를 보고 난 이 면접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니 공무원 되면 진짜 죽어라 이래가지고 일단 적성에 안 맞을 것 같았고, 근데 그렇게 안 맞는 일을 해서 한 달에 200만 원 벌고, 그렇게 10년 동안 한 달에 100만 원씩, 100만 원만 쓰고 100만 원 적으면 너 1억이잖아요.
어떤 이유로요? 네.
그냥 집도 못 사고 그냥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그때는 그 100만 원이 큰 줄 모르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 한 달에 100만 원씩 모아서 10년 모아야지 1억이다.
예.
이런 생각하신 거예요?
근데 창원개미님은 하루에 막 300만 원, 400만 원 벌고 그래서 아, 찾았다.
네.
적성 드디어 찾았다. 해가지고 이제 면접 준비 때려치고 그때부터 밤새도록 주식 공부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엄마 나 면접 떨어졌는데 주식 할 거니까 1,000만 원만 줘. 그래가지고 그때 엄마 울었어요. 공무원 준비 다시 하라고. 그때 어른들은 좀 그래도 공무원이 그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아, 그쵸.
근데 이제 그때 불장이었는데 엄마 주변에서도 주식으로 대박난 사람들이 있다. 원래 주식으로 돈 번 것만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길래 에?
아, 그런 거 어떻게 하신 거죠?
뭐가요?
벌었는 것만 얘기한다 이런 건 어떻게 하세요?
아, 알죠. 이거 이제 주식 짬밥이 몇 년인데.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버는 것만 다 말하니까 우리 엄마도 아 그래 요즘 세상에 주식 안 하면은 또 먹고 살기 힘들고 그래 우리 집에 주식하는 사람 한 명은 있어야지 네가 해 이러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지원해 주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엄마가 촬영한다고 했을 때도 되게 좋아했어요. 이제 고수분들 오신다고 했더니.
와.
근데 동생도 그래 언니는 역시 공무원 안 맞을 줄 알았어요. <laughs> 언니는 이거야. 그래서 <laughs> 그리고 동생도 찬성하고 오빠는 미친년아 정신 차려줘.
그럼 그때 처음 시작하셨을 때 하루에 공부는 몇 시간 정도 하셨었죠?
그때 공무원 공부보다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때 공무원 제가 공부할 때 순공 시간을, 그러니까 순수하게 공부하는 시간만 최소 8시간에서 10시간 됐었거든요, 하루에.
매일요?
네, 매일.
네.
근데 진짜 딱 밥 먹고 자는 시간 빼고 다 주식 공무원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보다 더 힘들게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3년 동안
네. 아, 3년 동안 계속은 아니고 좀 주택이도 중간중간 오고.
주택이, 주식권태기.
네, 주택이. 네, 주식 선택이. 이게 아닌가, 아닌가, 이게 진짜 아닌가 이렇게 싶을 때도 진짜 많았어요. 지금도 오늘도 그 생각했고.
아,
<laughs> 여기 지금 수심이 낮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근데 이 생활을 3년 하니까 아 근데 이제 야간 일도 하기 싫고 그래서 좀 이제 좀 부러워요. 솔직히 일반 친구들이 그냥 자기 나이에 열심히 성실하게 돈 벌어서 열심히 사는 친구들 지금 그래도 돈 모을 만큼 모으고 좀 사회적으로 안정됐잖아요. 이제 보통 친구들이 여자 나이 29, 8이면은 좀 후회되는 것도 있어요. 그냥 평범하게 살았으면 한 달에 100만 원씩 모았으면 지금 몇 천원 모여있을 텐데. 근데 또 그게 또 한 번에 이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게 주식이잖아요.
저 그런 생각. 네.
네.
혹시 뭐 나는 주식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것까지 해봤다, 혹시 이런 거 있으세요?
아, 일단은 제가 예전에 주식 강의를 좀 들었었는데 아까도 강의 얘기를 했지만 제가 진짜 아 나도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이러면서 매일같이 공부를 했던 사람이 있어요. 강의도 비싼데 막 되게 사서 듣고 그 사람이 식사 이벤트를 하는데 제가 딱 당첨이 된 거예요.
네.
거기 가서 이제 밥 먹고 그리고 막 핸드폰에서 제 앞에서 막 핸드폰으로 계좌를 보여주더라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밥 먹는데 뭐 자기 1,000만 원만 투자해봐라. <laughs> 그래가지고 1,000만 원 투자했다가 그 고스란히 날리고.
날렸다는 게 못 받으신 거예요?
네.
아, 아까 계속 뭐 주식하는 사람들 사기꾼이 많다, 이제 이런 사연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네요.
그쵸. 맞아요. 근데 솔직히 돈은 진짜 큰 돈인데 아 돈은 다시 번다고 벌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있다가도 없는 게 돈이고 없다가도 있는 게 돈이니까. 근데 그 사람한테 대인 그 상처는 진짜 큰 것 같아요. 주식을 하면서.
아니 그럼 1,000만 원을 뭐 굴려서 줄 테니까 투자를 해라.
아니 한 달에 매달 이자 얼마씩 한 반년은 줬어요.
네. 혹시 이게 좀 유명한 그런 건가요? 전 처음 들어보는데.
아 진짜요? 그래도 주식 강의를 듣는 사람이라면 좀 알 거고.
아, 그럼 그런 오프라인 모임도 가보신 거네요?
그쵸. 이거 운이 좋은 줄 알았어요. 저는 거기 식사 이벤트 5명 하는데 거기 당첨이 돼가지고 그날 운이 좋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역시 나만 특별한 게 아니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사람한테 대인 진짜 상처가 진짜 크거든요. 그냥. 왜냐면은 한참 그 20대 초중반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나이잖아요. 사람이 만나봤자 대학교 동기들, 초중고 동기들 이 정도인데 얼마나 순수하고 착해요. 주식으로 사람들 사기꾼 많다 믿지 말라 했지만 전 되게 또 특별한 줄 알았어요. 인복도 많고 다 좋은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다 만난 사람들만 다 통수를 치는 거예요.
진짜 약간 마음의 문을 많이 닫았죠, 지금까지.
평소에 취미 생활은 있으세요?
제가 주식하기 전에는 취미가 진짜 많았거든요. 다이빙도 하고 테니스도 치고 진짜 별거 많았는데 요즘에는 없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우울해지신 거죠? <laughs>
그리고 다이빙을 하더라도 돈을 내야 되고 테니스도 레슨비 많이 나가고 다 돈 들어갈 일이 많은데 그냥 솔직히 한 푼 한 푼 모아서 또 시드 열심히 채우고.
네. 진짜 천상 주식인이네요, 그죠?
<laughs> 네.
시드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취미 생활을 포기하고 돈 모으신 거네요.
개 빠졌네. 2%나 빠졌네.
이게 매수한 종목이 시간에 많이 빠지잖아요.
가치 투자. 네. 네.
그날 기분은 좀 어떠세요?
똑같아요.
<laughs> 네.
똑같아요.
이 삐처리 해야 되는 거죠. 아니 그 주식이 끝나고 그럼 이제 이 스트레스가 밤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죠?
아니, 또 그렇진 않아요. 그 친구 오니까 또 같이 밥 먹고 주식 안 하는 친구니까 또 막 그냥 일상적인 얘기도 하고 또 내일 새롭게 시작해야지 하는데 이제 또 계좌 보면은 아, 그냥 주식 접을까 또 생각 들고. 근데 예전에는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막 30만 원만 잃어도 그냥 진짜 세상 loser 같고 그냥 죽고 싶고 진짜 죽고 싶고 막 그냥 아 그냥 되게 그랬는데 좀 약간 손실에도 많이 무뎌진 것 같아요.
네.
수익에도 좀 많이 무뎌지고.
아니 예전에 아까 촬영은 되지 않았는데 코인으로 엄청 많이 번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그냥 운빨이었어가지고 21년도에 1억 정도 벌었는데 200만 원이요.
얼마 정도 버신 거예요? 얼마로요? 200만 원으로요?
네, 그때 제가 그 재능이 있는 줄 알았어요. 되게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운이었어요.
다 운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쉽게 번 돈이어가지고 그 돈으로 또 사기도 당하고 해서.
아니 아까 강의를 몇 천만 원 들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 벌었는 돈으로.
그것도 맞죠.
<laughs>
그러니까 맞아. 벌어놓은 돈을 까먹은 것도 맞죠.
아니 그 쇼츠 영상 보면 진짜 이거 주식인만 알 수 있는 약간 그런 내용들 많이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런 거 이제 컨텐츠 아이디어는 어디서 난 거예요?
이제 친구랑 놀다가 그게 그냥 제 일상이거든요. 늘 일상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친구들 자주 안 만나는데 어쩌다 한 번씩 만나면은 야 이거 찍어봐 찍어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갑자기 찍은 거예요. 그런 거 다.
단 순간 그냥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찍게 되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얘기하다가 야 방금 했던 거, 야, 찍어봐 이렇게 해가지고 찍은 건데. 어디 가세요?
아니 제가 아까도 방송하시면 잘하실 것 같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방송이요? 네.
혹시 방송하실 계획은 있으세요?
일단은 그 주미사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생각해볼게요.
<laughs> 라이브 방송이요?
<laughs> 네, 라이브 방송.
하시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지금 약간 빈집털이 해야 되는데 용누도 없고. <laughs> 제가 용누 진짜 팬이거든요.
용누님 팬이세요?
네, 용누랑 박호두. 네, 옛날에 박호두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박호두님이랑.
그거 보느라 <laughs> 재밌어가지고.
자, 이제 거의 촬영이 끝나가는데 혹시 앞으로의 어떤 목표가 있으신가요?
네. 목표요?
뭐 인생의 목표가 될 수도 있고 금전적인 목표가 될 수도 있고.
인생의 목표? 사실 이제 주식하기 전에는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물욕이 진짜 많았는데 이제 진짜 물욕이 아예 하나도 없거든요. 옷도 안 갖고 싶고 가방도 안 갖고 싶고 갖고 싶은 거라고는 좀 그 손목 편한 마우스 막 <laughs> 49인치 모니터 이런 거 <laughs> 진짜 그냥 물욕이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요. 제 주변 사람들. 저 때문에 고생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뭐 가족분들이요?
네, 가족분들 그렇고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
좀 잘 되면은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잖아요.
그쵸, 뭐 맛있는 거 사 먹고 뭐 좋은 데 놀러 가고.
맞아요. 그러고 그냥, 네, 그냥 그러고 사는 게 목표예요. 그냥.
그 가족분들한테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겠어요?
아, 네. 지금 저희 오빠가 레바논에서 하마스의 폭탄을 피해 있거든요. 군인이에요.
아, 군인이세요?
직업군인. 네. 또 지금 거기 숨어 있는데 오빠 폭탄 피할 때 나 흥구석유 종배했어. <laughs> 미안해. 근데 거기 있는 김에 나 이번에 진짜 깨달은 것 같은데 1년만 더 있다 오면 안 될까?
오빠께서도 따지면 원 지원해 주신 거네요?
그쵸?
오빠도 지원해 주셨고 이제 동생분만 지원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 동생 해줬어요.
<laughs> 해줬어요?
근데 동생은 아직 또 약속한 금액이 좀 더 남아있어가지고 제 마지막 보험이거든요.
네. 아, 동생분은 뭐 어떤 식으로 해서 이렇게 지원해 주신 거예요?
그냥 돈으로 줬어요.
언니 잘할 수 있다.
응. 근데 나 진짜 깨달은 것 같아, 보내말로. 그 어린애니까 아직 <laughs> 뭘 몰라서 걔도 사기 좀 당해봐야 정신 차려요.
평소에 그럼 동생한테 좀 잘 해주시는 거예요?
그쵸? 동생.
그 어떤 신뢰가 있으니까 언니 말 이렇게 잘 듣고, 그죠?
응. 실례요? 딱히 <laughs> 제가 글쎄요. 그냥 뭐 가족이니까 안 되더라도 믿어주는 거 아닐까요? 저가 동생이었어도 그렇게 해줬을 것 같은데, 제 동생이 했어도.
과거에 주식 시작하기 전에 본인에게 영상 편지.
네. 네. 미친년아. <laughs> 주식하지 마. 주식하지 말고 열심히 돈 모으고 그냥 그게 효도야. <laughs> 너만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마. 주식하지 말고 할 거면 에코프로 사라. <laughs> 대출 다 땡겨서 에코프로 사서 110만 원의 욕심 없이 팔아. 아, 진짜 지금 생각은 안 하고 싶은데, 아, 모르겠어요. 지금은 이제 헤매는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몰랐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아예 모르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그냥 몰랐으면은 그냥 내 삶에 만족하고 그냥 소소한 행복 느끼면서 살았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 주식 시장으로 뛰어들게 하신 그 모 개미님께, 아, 그분의 영상을 보고 수익 하루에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구나, 이걸 보고 뛰어드신 거잖아요.
아, 네. 근데 진짜 그분은 제가 솔직히 인정하거든요.
네.
그 사기꾼이 아니시고 잘 버신다는 걸.
계좌도 다 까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진짜 유명하시고 진짜 실력 있으신 걸 아는데 생각해보면 또 그분 아니었었더라도 했을 것 같긴 해요, 주식을 언젠가. 근데 또 나이 먹고 내 가정이 있는데 그러고 집 날리고 막 애기 학원도 못 보내고 남편 몰래 막 전전긍긍 하느니 지금 어렸을 때 하나라도 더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진짜 손 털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어렸을 때 그냥 사기도 어렸을 때 당해보고 지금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되게 순수해서 사기를 당했어도 언젠가 당했을 것 같거든요.
이제 좀 더 조심하시는 거죠?
그쵸.
경험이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세상에 공짜는 없다. 진짜 몰랐어요.
아, 네.
세상에 공짜 많은 줄 알았는데 진짜 공짜는 없고 나만 특별하지 않고.
그 대가를 다 치러야 되고 공짜 돈이 없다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힘든 길을 걷고 계신 주식 트레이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잖아요, 전국에.
네, 네, 네.
제가 입이 열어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전국에 계신 주식 트레이더 분들께 우리 같이 이제 일하는 동료로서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겠어요?
네. 네.
주식 트레이더로서의 영상 편지.
제가 뭐 어떻게 할 입장은 아니지만 저도 지금 많이 헤매고 있지만 아니다 싶으면 접는 것도 솔직히 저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벼랑 끝에 몰리신 분들은 주식을 잠시 쉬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주식이 아니더라도 먹고 살 길은 많더라고요. 저도 주식 이제 진짜 아니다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주변 가족들을 위해서나 내 고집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힘들잖아요. 너무 부정적으로 <laughs> 얘기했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열심히 하자 해야 돼. 근데 또 아마 여러분들도 다 저만큼 아시고 저만큼 공부하셨을 거고 저만큼 간절하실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하면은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네, 열심히 네.
포기하지 말고 다들 파이팅하자 이런 거죠.
<laughs> 앞뒤가 안 맞네. <laughs> 제가 개연이 없어, 개연이. 네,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뭐 하나 둘 셋 하면 전국에 계신 주식 트레이더 화이팅 이렇게 같이 끝낼까요? 전국에 계신 모든 주식 트레이더
화이팅!
계좌만 잘 지키고 있으면 기회 오면 벌면 되니까. 근데 계좌 빠그러지면 뭐 기회도 날 수 없으니까. 그 벌면 돼. 10만 원을 벌든 얼마를 벌든. 그 내 30만 원 벌었다고 30만 원 지키려고 하지 말고, 그 30만 원에서 10만 원 또 손해 안 보려고 하면 안 돼요. 내 번 거에서. 당연히 아까 전에 그 샀으면 뭐 안 올라갔으면 빨리 던지고 그냥 오늘 수익 뭐 15만 원이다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끝내면 돼. 하루가 고통이야, 들고 있으면.
일어나기 싫고 컴퓨터 켜기 싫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만 무슨 말인지 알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주세요.